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33살이 되는 여자입니다. 요즘같이 어려운 이 시기에 잘 버티며 지내고 계신가요? 남들은 코로나 덕분에 피해를 입었다고 말하던데 저는 코로나 덕분에 새 인생을 살게 되었으니 참 웃어야 하는 건지 울어야 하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저는 결혼을 앞두던 새 신부였습니다. 코로나가 심해지기 시작하면서 제 결혼 날짜는 차일피일 미뤄졌고 결국 동거를 하되 결혼식은 코로나가 조금 잠잠해지면 올리기로 하였어요. 그래서 저희는 신혼집에서 먼저 함께 지내는 걸 시작했습니다. 남자친구는 저보다 2살 많았는데 참 자상한 사람이었죠. 그래서 꿈에도 몰랐습니다. 제 남편이 될 사람이 그런 쓰레기만도 못한 끼란 사실을 말입니다. 저희는 결혼식장 날짜를 연기하고 혼인신고만 안 했지 웨딩 촬영도 살림살이 준비도 다 끝낸 상태였습니다. 그랬던 저희는 8년이란 연애 생활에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살림을 합치게 되면서 저희 지역에서 코로나 감염자가 급격하게 증가하게 되었고 저는 재택근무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아무래도 지역 자체가 고위험이다 보니 자가 격리랍시고 몇 주씩 집에만 머무르게 되었고 컴퓨터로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현장 근무에서 재택근무로 변경이 되면서 전 집에만 있었고 그래서 이런 일을 겪게 된 것 같아요. 처음 가진 저희의 신혼생활은 정말 행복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아름다웠고 이렇게 행복해도 되나 싶을 정도였죠. 이 행복이 사라질까 두렵기도 했었어요. 그렇게 행복했던 하루하루가 지속되어 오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저희 신혼집에 법원으로부터 우편물이 하나 왔더군요. 법원에서 올 리가 없는데 무슨 일인가 싶어서 열어보니 그곳엔 제가 상간녀로 고소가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믿기지 않았고 두 눈이 휘둥그레졌죠. 그리고 이게 무슨 영문인가 싶어서 아리송한 그때였습니다. 제게 모르는 번호로 전화 한 통이 걸려오더군요. 전화를 받았습니다. 여보세요? 거기 김진수 씨 댁 맞나요? 네, 누구시죠? 와, 생각보다 뻔뻔하네. 오늘 법원에서 고소장 날라갔을 건데 혹시 전화 받으시는 당신이 받으셨나요? 누구신데 그러시나요? 하, 누구신데 그러시나요? 어이가 없네. 저 김진수 씨 와이프 되는 사람입니다. 저는 무슨 영문인지 몰랐습니다.
혹시 제게 상간자 소송을 거신 분이신가요? 라는 제 질문에 상대방 여성분은 씩씩거리며 대답했어요. 네! 그쪽이 지금 내 남편하고 바람 피고 있잖아요. 오고 가는 날카로운 말 속에 저와 상대방 여자분은 말이 통하지 않는다는 걸 느꼈고 얼굴을 보고 만나기로 했죠. 다음날 약속 장소로 가니 늘씬하고 예쁜 여성분이 절 표독스럽게 노려보고 있더군요. 그렇게 저희 두 여자의 이야기는 시작되었습니다. 아니, 헷갈리신 거 아닌가요? 저는 진수 씨랑 내년에 결혼을 약속한 사람입니다. 불륜이라뇨, 상간자라뇨. 진짜 일면식도 없는 사람한테 이게 뭐 하는 짓입니까? 법적으로 대응해드려요? 저는 자리에 앉기도 전에 소리를 빽 질렀습니다. 그런데 그 여자 입에서 나오는 말에 저는 경악을 금치 않을 수 없었습니다. 뻔뻔하긴. 야, 나는 진수 씨랑 10년 전에 결혼했어. 알아? 우리 사이엔 애도 둘이나 있다고. 네가 남의 가정 파탄낸 주제에 지금 어디서 큰 소리야? 큰 소리는. 네? 아니, 진짜 무슨 말씀이세요? 저 진수 씨랑 8년 만났어요. 진수 씨가 결혼하다뇨. 제가 지르는 소리를 끝으로 저와 상대방은 뭔가 말이 안 맞는다는 생각을 서로 했고 저희 테이블엔 침묵이 흘렀습니다. 우리 흥분을 가라앉히고 차분히 얘기 좀 하죠. 라는 제 제안을 그 여자는 받아들였어요. 이야기의 전말은 이러했습니다. 그 상대방 여자분 이름은 미희였습니다. 미희 씨는 저보다 한 살 더 많았고 대학교 시절에 제 남자친구와 사랑에 빠져 아이를 가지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임신과 출산, 그리고 육아로 인해 대학교도 자퇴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미희 씨는 24, 제 남자친구는 25이란 어린 나이에 바로 결혼을 했고 아이를 낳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2년 뒤 남편이 대학교 졸업과 동시에 제가 사는 지역에 취업을 하게 되면서 둘은 주말 부부로 생활했다고 해요. 아무래도 미희 씨도 어린 나이였기 때문에 미희 씨네 친정집의 도움도 절실했기에 주말 부부로 생활하는 것에 서로 동의를 했던 것이었고, 그렇게 남자친구는 타 지역에 혼자 살기 시작하면서 저와의 만남을 시작했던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미희 씨와 남자친구 사이에는 아이가 2명 있었는데 그중 둘째는 저와 연애를 한 지 3년 차가 되던 해에 태어났더군요. 진짜 듣는 내내 너무 어이가 없어 화도 안 나더라고요.
그러다 저와 결혼 이야기가 슬슬 나오기 시작하자 저와 혼인신고를 하기 위해 미희 씨와의 결혼 생활을 청산해야 할 필요성을 느꼈고 미희 씨에게 협의 이혼을 하자고 이혼 신청서를 들이밀었다고 합니다. 미희 씨는 갑작스런 이혼 제안에 정신이 혼미해졌고 무작정 남자친구를 잡기 시작했다고 해요. 자신이 다 고치겠으니 이혼은 하지 말자, 다시 생각해보자, 부부 상담이라도 받아보고 생각해보자 등등 미친 듯이 말렸지만 당연히 남자친구는 꿈쩍도 하지 않았고 바로 그 타이밍에 미희 씨는 남자친구의 소지품에서 제 흔적을 찾아내게 되었습니다. 하루는 주말에 잠깐 들린 남편에게서 낯선 향수 냄새가 났고 설마 하는 마음에 휴대폰을 뒤져보니 저와의 애정 넘치는 카톡방이 보였다고 해요. 그리고 남편의 공인인증서로 로그인을 했더니 카드 내역이 장난 아니었던 거죠. 그렇게 미희 씨는 바로 변호사를 상담하러 갔고 제게 상간자 소송을 걸었던 거였습니다. 아무래도 저는 원래 회사를 계속 다니고 있었는데 코로나로 인해 재택근무를 하기 위해 매일 집에만 붙어 있다 보니 제 남자친구는 평소처럼 미희 씨에게 제대로 연락하거나 만나질 못했고 그 결과 긴 꼬리가 밟혔던 거였어요. 이제까지는 제가 출근하거나 야근하거나 하면서 집을 잘 비우기도 했고 남자친구도 코로나가 터지기 전에 야근이다 회식이다 핑계대며 와이프와 아이를 보러 갈 수 있었던 것 같더라고요. 저는 미희 씨의 말을 그 자리에 듣고 있으면서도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제대로 믿지 못하겠다고 말을 하니 미희 씨는 둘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 2명의 사진과 결혼 날짜가 적혀있는 결혼사진, 그리고 양가 부모님을 모시고 간 효도여행 사진 등을 차례차례 제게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그 사진들 속에 함께 찍힌 남자는 분명 제 남자친구가 맞았고 남자친구의 부모님 또한 제가 알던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정말 까맣게 아무것도 몰랐던 거였습니다. 제 반응을 보고는 미희 씨도 그러더군요. 작정하고 속였나 보네. 그쪽은 낌새가 이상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아무것도 눈치를 못 챌 수가 있어요? 라고 하더군요. 일단 먼저 죄송합니다. 정말 몰랐어요. 아니, 상상도 못했다고요. 결혼한 것도 모자라 아이까지 있다뇨. 가정이 있을 거라곤 정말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제 말에 미희 씨는 의심의 눈초리로 절 쳐다보았고 저는 제 결백을 증명하기 위해 사진첩을 뒤져 보여주며 얘기했어요.
프로포즈도 오빠가 했고 신혼집도 오빠가 계약했어요. 저에겐 주말마다 본가에 내려가서 부모님과 함께 있어야 한다고, 부모님이 엄하시니까 주말만 전화하는 것 좀 양해해달라고 했고요. 그리고 상견례도 하고 양가 부모님끼리 따로 만나기도 했어요. 만약에 오빠가 결혼했다면 제가 그랬겠어요? 정말 까맣게 몰랐습니다. 오빠네 부모님도 미희 씨 언급조차 하지 않았다고요. 정말 미안해요. 정말 몰랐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내민 증거물들을 미희 씨는 아무 말 없이 물끄러미 쳐다보며 한 장씩 넘겨보더니 이내 큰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제게 프로포즈를 하는 동영상을 보고는 오열을 하더군요. 촛불길을 깔아놓고 제게 장미꽃 한 다발을 건네며 결혼하자는 영상이었어요. 저희 둘은 그렇게 커피 한 잔씩을 눈앞에 두고 한참 동안 정적 속에 있어야 했죠. 제 증거사진과 영상들을 보면서 훌쩍이는 와이프를 제가 달래는 모습도 어찌 보면 참 우스우니까요. 얼마나 한참의 시간이 흘렀을까. 제가 가정을 파탄내게 만든 것은 잘못했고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도 제 남편 될 사람이 그렇게 천하의 못된 놈이란 사실을 오늘 알았습니다. 상간자 소송 취하해주세요. 취하지 않으시면 저도 법적으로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미희 씨는 제 말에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더군요. 그럼 먼저 일어나 보겠습니다. 라고 말을 한 뒤 저는 집에서 돌아올 남자친구를 기다렸습니다. 저녁이 되었고 퇴근 시간이 지나자 남자친구는 문을 열고 저희 신혼집에 들어왔어요. 자기야 나왔어! 라며 해맑게 달려오는 남자친구의 뺨을 저는 후려쳤습니다. 웃으며 들어오다 남자친구는 깜짝 놀라더군요. 저는 그 가정스러운 얼굴에 법원에서 받은 우편물을 던졌어요. 너 결혼한 거 왜 말 안 했어? 제 한마디에 다급하게 우편물을 뜯던 남자친구는 바로 무릎부터 꿇고 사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턴 뭐 다들 예상했겠다시피 집안 꼴이 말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저는 친정과 시댁에 전화를 드려서 양가 부모님을 신혼집으로 와달라 부탁을 드렸습니다. 저희 집에 먼저 도착하신 것은 저희 부모님이셨고, 부모님은 들어오자마자 무릎 꿇고 있는 남자친구와 저를 번갈아 쳐다보며 당황하셨어요. 저는 거기에 대고 우편물을 내밀었고 자초지종을 설명했습니다.
저희 부모님이 저를 얼마나 애지중지 기르셨는데 상간자 소송이라니. 참 기가 막히셨겠죠. 어머니는 다리에 힘이 풀리셨는지 바닥에 그만 털썩 주저앉으셨고 아버지는 남편의 멱살을 잡고 흔들었죠. 마침 그때 시댁에서 남자친구의 부모님이 도착하셨죠. 당연히 저희 아빠에게 멱살 잡힌 남편을 보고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시며 달려드셨고 정말 개판이 되어갔습니다. 하지만 저희 가족이 내민 우편물 하나에 꼬리를 말고 얌전해지시더군요. 저흰 거실에 둘러앉았습니다. 저희 가족 모두 설명을 요구했습니다. 그랬더니 시댁 식구들과 남편이 입을 모아 미희 씨가 정신이 나간 것이라고 주장하더군요. 모든 것이 오해란다, 아가. 그래, 사실 내 아들 결혼은 했었단다. 아이도 있었어. 하지만 그 아이들도 우리 아들의 친아들이 아니란다. 그래서 계속해서 법정 싸움을 하고 있었어. 하지만 그 여자가 이혼을 해주겠다 말겠다 하루에 12번도 더 마음을 바꾸면서 이렇게 질질 끈 거야. 미리 말 못해서 미안하구나. 하지만 정말 이혼을 하고 있던 중이었단다. 마침 그때였습니다. 띵동. 저희 집 초인종 소리가 들리더군요. 저는 재빠르게 문을 열었고 마지막 손님을 맞이하였습니다. 제가 초대한 마지막 손님은 미희 씨였습니다. 사실 저는 양가 부모님께 사실 폭로를 하기 위해 연락드림과 동시에 미희 씨에게도 저희 집 주소를 알려줬고 문자를 보냈습니다. 미희 씨 안녕하세요. 박유정입니다. 조금 있으면 진수 씨와 그쪽 부모님과 저희 부모님 모두가 저희 집으로 오실 거예요. 저희 집 주소로 오시고 싶으시면 오셔도 상관없습니다. 저는 당연히 진수 씨와의 결혼도 물을 거고 속이고 결혼하려고 했으니 약혼 위자료도 청구할 생각입니다. 미희 씨도 이혼을 하기 위해 증거가 필요한 상황이시라면 저희 집으로 오시면 됩니다. 라고 말이에요. 미희 씨가 저희 집에 들어오자 남자친구란 놈은 얼굴이 하얗게 질리더군요. 시부모님도 미희 씨에게 소리를 지르며 네가 뭔데 여길 기어들어와 라고 하셨죠. 미희 씨는 막상 저희 집으로 오고 있으면서도 속으로 아니길 바라고 바랬던 건지 뭔진 모르겠지만 저희 집에 본인의 시부모님이 앉아 계시고 저희 부모님 앞에 무릎 꿇고 앉아 손이 발이 되도록 용서를 비는 본인 남편의 모습에 무너지듯 자리에 주저앉았고 오열하기 시작했습니다. 함께 들어온 아이들도 엄마가 주저앉아 울기 시작하니 함께 따라 울더군요.
시부모님과 남편도 처음엔 와이프가 미친 사람이다, 미친 여자임이 틀림없다, 이혼 중이었다, 돈 뜯어내려고 저러는 거다 등등 갖은 누명이란 누명은 다 씌우더니 막상 미희 씨 양손에 아이들 손을 하나씩 잡고 눈앞에 나타나니 찍소리도 못하더군요. 그날 밤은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겠습니다. 저와 1, 2년을 연애한 것도 아니고 무려 8년씩이나 믿고 만난 남자였는데, 하긴 미희 씨도 결혼생활 10년 중 8년은 외도한 남편이니 세상이 얼마나 무너져 내렸을지 상상조차 되지 않습니다. 미희 씨는 저희 집에 왔던 그날 밤 제가 정말 까맣게 몰랐을 거란 사실을 믿어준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제게 연락이 와 남편과 이혼 소송에 필요한 증거가 더욱 필요하니 8년 동안 연애했다는 증거를 본인에게 주면 고소 또한 바로 취하한다고 하더군요. 저 또한 당연히 드려야 되는 것이라고 말을 하며 모든 것들을 미희 씨에게 보내주었고 미희 씨는 제게 고소를 취하해 주었습니다. 저 또한 법적 조치에 들어갔습니다. 변호사님께서도 이 정도면 사기 결혼이었다고 하시면서 약혼 취소에 대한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다고 하더군요. 약혼 파탄의 이유는 전적으로 제 남자친구에게 있었으니 위자료와 더불어 모든 위약금도 청구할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몇 달 흐르자 저는 신혼집까지도 팔아치워 모든 것을 정리했고 8년의 세월을 위로받기엔 지극히 적은 금액이지만 3천만 원의 위자료와 제가 결혼을 하기 위해 보낸 예단까지 전부 돌려받을 수 있었습니다. 저와 법적 다툼이 완료되었던 순간 미희 씨도 법적 다툼이 끝났나 보더라고요. 당연히 미희 씨의 승소로 말이죠. 위자료와 재산 분할, 그리고 양육권까지 가져갔다고 하더라고요. 미희 씨가 재판에서 이겼던 날 제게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유정씨, 접니다. 이미이요. 오늘 저 그 사람과 깨끗하게 정리한 날이에요. 저도 왠지 잘 모르겠지만 유정 씨한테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 연락드렸습니다. 유정 씨가 보내준 자료들 덕분에 재판은 저한테 매우 유리하게 끝이 났어요. 이건 감사하다고 해야 될 것 같네요. 오늘 그 사람에게 8년이나 외도할 거라면 차라리 그때부터 이혼을 하지 그랬냐고 물었더니 그 사람이 저더러 자기도 남들처럼 살고 싶어서 그랬다고 하더군요. 저희 집과 달리 유정 씨네 부모님은 화목하고 다정하고 노후도 마련된 그런 안정적인 처가댁이어서 좋았다고 하면서요. 참 씁쓸하네요. 아무튼 여러모로 감사했습니다. 잘 지내시길 바랄게요. 앞으론 저희 두 번 다시 만나지 말아요. 그럼 이만 끊을게요.
미씨, 씁쓸해하지 마세요. 아이들을 위해 힘내셔야죠. 저희가 이번 악연으로 엮여 두 번 다시 보고 싶지 않은 인연이 되었지만 전 미희 씨 앞날을 응원하겠습니다. 이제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그렇게 저희 둘은 전화를 끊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혼인신고도 결혼식도 어떻게든 미루려고 했던 남자친구의 모습에 왜 전 아무런 의심도 하지 않았는지 의아할 때가 종종 있어요. 저나 미희 씨나 근 10년에 가까운 긴 시간 동안 눈치를 못 챘던 것은 그 사람을 전적으로 믿어서겠죠. 아마 그 사람은 빚에 허덕이게 될 겁니다. 월급도 뻔한 사람이고 시댁도 그리 여유롭지 않은데 두 명의 여자에게 위자료를 줘야 하고 심지어 미희 씨에겐 재산도 분할해줘야 하니까요. 저희 두 여자에게 줬던 상처에 비하면 세 발의 피도 안 되겠지만 벌을 받아 참 다행이란 생각이 듭니다. 저에게만 그러는 것인지 아니면 미희 씨에게도 그러는 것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만 진수 씨는 제게 자꾸 연락을 해오고 있습니다. 사랑해서 그랬다. 널 놓치고 싶지 않아서 그랬다. 내가 어리석었다. 한 번의 기회를 주면 안 되겠냐. 등등. 제게 하루에 한 번씩은 꼭 부재중을 남겨놓더군요. 업무용으로 사용하는 번호라 바꾸기엔 너무 귀찮았는데 조만간 번호도 바꾸고 모든 질긴 인연을 딱 끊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사람들이 코로나가 너무 싫다고 하지만 어쩌면 절 구해준 것은 코로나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곤 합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아직 헤어짐의 충격이 가시지 않아서 아마 당분간은 남자의 남자도 쳐다보기 싫으네요. 언젠간 제게 좋은 인연이 찾아오게 되겠죠. 여러분들도 결혼할 상대라고 전부 다 믿지 마시고 항상 끊임없이 의심하세요. 그러지 않길 바라지만 생각보다 참 나쁜 사람일 수 있으니까요. 돌다리도 두들겨보고 건너란 말이 있잖아요. 저는 10번, 20번, 30번, 아니 어쩌면 그 이상을 두들겨도 또 두들겨봐야 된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다음 사람을 만나게 될 때는 무척이나 신중해질 것 같아요. 어쩌면 아무도 못 믿게 될지도 모르겠고요. 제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다들 행복하시